그러면 이제 2차 가공을 해주면서 정확하게 세로토닌이 만들어지게 하는데, 이때도 비타민과 미네랄이 필요해요. 비타민 6, 비타민 C, 아연, 마그네슘. 얘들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뭔가 불량품이 나오면서 불면증에 시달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드디어 세로토닌이 만들어집니다. 세로토닌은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는 호르몬이에요. 이게 언제 만들어진다고요? 낮에. 이런 5대 영양소를 골고루 먹어줄 때 만들어진다. 그런데 밤이 되면은 깜깜해지면서 세로토닌이 이제는 솔기핵에서 만들어졌는데 송과선이라고 하는 침실로 들어가요. 이제 잠옷으로 바꿔 입는 겁니다. 세로토닌이 잠옷으로 바꿔 입으면은 우리가 멜라토닌 호르몬이라고 불러요. 그 멜라토닌 호르몬이 쫙 뇌신경세포로 펼쳐지면은 눈꺼풀이 무거워지면서 잠을 자도록 만들어졌다는 겁니다.